바운스 어택 작업하고 있냐고요? 아, 저 안 하고 있습니다. 그 아데나로 사식이에요? KR님 바운스 어택 작업한 거는 지금 그거죠? 마법서 상점 3단계 말씀하시는 거죠? 2단계가 Reduction Armor 아니에요? 2단계? 5호도 2단계? 티끌까지 매일 먹이면 79일 걸린다고요? 그 전에 먹는 게 낫지 않을까 싶은데. 나 그거 3단계 다 만들 때쯤에 바운스 어택 가격 떨어질 것 같아. <laughs> 지금 해골 돌벽한테 먹을 수가 있어. 근데 왜 이거 4층에서 주네. 문제는 4층이라는 게 문제야. 3층이면 먹을 만한데. 이게 지금 1분마다 M을 10씩 써야 되거든요. 바운스 어택을 배우면은 좋아요. 좋은데 1분마다 M을 10씩 써야 돼. 그럼 내가 지금 286이잖아. 30분에 M이 올인돼요. 바운스 어택만 쓰면. 이거 여러분들 잘 생각해 봐야 돼요. 바운스 어택을 쓰고 자동 사냥을 돌릴 수는 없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1분마다 64초니까 거의 1분이잖아요. 1분마다 M을 10씩 쓰는데 내가 지금 286이야. 그럼 28분이란 얘기잖아요. 30분이면 M을 써. 근데 30분 full bounce attack을 자동으로 돌려놓고, 그 다음에 Reduction Armor도 써야 되잖아. 얘도 192초야. 이것도 한 3분, 4분, 4분 정도에 한 번씩 써야 되고, 쉴드 써야지. 이건 1800초니까 이걸 한 번밖에 안 쓰겠다. Reduction Armor를 계속 써야 된단 말이야. 이거를. 요거랑 바운스 어택. 이거 4분. 이것도 M이 7이야. 그러면은 대충 봐도 한 30분밖에 사냥을 못해요. 결국에는 30분 뒤에는 Reduction Armor도 못 쓰고 그 다음에 바운스 어택도 못 쓴다는 얘기야. 그래서 저걸 배워도 자살을 못해요, 일단은. 그럼 겁나게 센 데 가야 돼, 저거 가려면. 그리고 모니터하고 있어야 돼. 그러니까 사냥이 한 20분 정도, 25분 정도 가능한 사냥터에서, 아니다, 마지막에는 또 M 찰 거 아니야, 물약 떨어져가지고. 한 30분 정도 물약을 한번 한탕 갖고 가면 30분 정도 사냥이 가능한 사냥터에서 사냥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저게 쉽지가 않아요. 저게 마나 물약 써도 기사는 그렇게 크게 효과 없을걸요? 이게 위지에 따라 가지고 마나 물약이 많이 차거든요. MP 물약 회복량이 11. 어? 11이나 차네. 많이 차는데? 근데 이게 마나 물약이 가벼워야지 차는 거 아니에요? 네, 피도 모자라요. 네, 피까지는 굳이 안 맞는데 피도 모자랍니다. 여기에서 피가 지금 1분마다 60씩 써요. 60씩. 내가 물약을 빨갱이를 하나 먹어볼게요. 몇 차는가? 빨갱이 하나 먹으면 26차. 그러면은 얘가 HP 60 쓰잖아요. 그러면은 대충 두 개를 먹어야 돼. 두 개 이상 먹어야 된다. 두 개 이상. 그럼 아까 30분이면 얼마였지? 저거 기술만 쓰는데 그냥 빨갱이 <laughs> 60이 그냥 날아가는 거야. 저게 추타가 있으면은 그래도 쓰겠는데 딸랑 명중만 있거든? 추타가 있으면 모르겠어요. 추타가 있으면.
근데 딸랑 명중만 있어가지고 애매해. 이게 사냥터에서 지금 그렇게 내가 지금 명중이 필요한 상황은 아닌 것 같아가지고. 저거 좋은 겁니다. 좋은 거예요. 좋은 건데 실제로가 쓰기가 너무 어렵다는 얘기죠. 마찬가지예요. 카베도 마찬가지. 카베도 블로우 어택은 얘는 나중에 써야 돼 무조건. 얘도 지금 그거거든요. 근데 얘는 시간이 길어. 5분이잖아요. 만약에 배운다면 5분이고 MP도 HP도 소모되긴 하는데 일단 시간이 좀 길고 5분이기 때문에 1분이 아니잖아요. 그리고 공격력이 올라가잖아. 그래서 얘는 배우면은 무조건 써야 돼. 자사 돌릴 때는 좀 쓰기가 좀 애매하긴 한데 아마 이거 두 개도 MT으로 가능하지 않을까 싶기도 하고 5분이니까. 왜냐면 자사 돌릴 때는 가볍게 돌리잖아요. 뭐 계단 같은데. 그러면은 MP 회복이 아니 MP가 10 필요하고 그 다음에 reduction 요거 얘하고 이거 두 개가 그 자연 회복으로 어느 정도 커버가 될 것 같아요. 그래갖고 쟤는 써야 돼. 근데 이 Solid Carriage도 마찬가지야. 얘하고 얘하고 특히 바운스 어택 이거를 쓰기는 힘들죠. 카베도 마찬가지. 카베도 1분이거든. 그리고 HP 100에 MP 10이야. 그러니까 우리가 상상하는 거하고 현실하고 좀 틀리다는 얘기예요. 제 말은. 저렇게 비싼 기술서를 우리가 다 배웠는데 실제로는 쓸 수가 없다는 얘기예요. 왜냐면 MP가 안 돼. KR님, 제 말이 맞는 것 같아요. 아니, 판단은 여러분들이 하셔야지 하시는데 저는 이제 제 의견을 한번 내본 겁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작업을 안 하는 거예요. 그냥 어차피 안 쓸 거니까. 나중에 이제 상위 사냥터가 나와가지고 거기를 꼭 가고 싶은데 애들이 안 박혀. 그러면은 저게 필요할지도 모르겠죠. 그런데 상위 사냥터에 가가지고 애들이 안 박히는, 잘 안 박혀가지고 사냥이 안 되는데 경험치를 많이 줄까? 이제 거기서 이제 의문이 생기는 거죠. 아이템은 뭐 좋은 거 나오겠죠? 근데 지금 여기 해보시면 아시잖아요. 아이템 드랍률이 그지잖아요. <laughs> 몹들이 다 그지야. 그냥 상위 사냥터에서 템 먹으려고 가야 되는데, 저는 제 생각에는 진짜 말 그대로 저 고도리 형님이 얘기하는 건 구매일이 차라리 더 훨씬 나을지도 몰라요. 바운스 어택을 쓸 바에야. 그리고 바운스 어택을 쓰려면 그걸 써야 된단 말이에요. 그 마단을 써야 돼요. 근데 제가 저번에도 말씀드렸다시피 단검이 봐봐요. 마력의 단검이 작은 대상이 1에서 5고 큰 대상이 1에서 3이야. 물론 언데드 추타가 있죠. 근데 언데드 아닌 거를 이제 가정해서 얘기를 해보는 겁니다. 언데드는 무조건 마단 좋아요. 좋은데 어쨌든 이거 MP 흡수 때문에 바운스 어택을 쓰기 위해서 마력의 단검을 쓴다는 가정하에 보면은 작은 대상이 1에서 5, 큰 대상이 2에 3이야. 근데 메일은 작은 대상이 1에서 5, 큰 대상이 1에 3이야. 데미지가 똑같아요. 마력의 단검하고. 언데드 빼고요. 일반 몹 상대로. 자, 데미지가 똑같은데 얘는 7이야. 마력의 단검은. 얘는 9야. 그리고 얘는 명중이 10이야. 그리고 바운스 어택을 쓰려면은 마력의 단검을 무조건 써야 돼. 잠깐 생각해보면은 굳이 쓸 필요가 있나, <laughs> 마력의 단검을? 이런 생각 안 들어요? 잠깐 생각해보면 데미지는 똑같은데 명중 6 올리자고 마력의 단검을 쓴다고? 차라리 그냥 명중 10이 낫지 않나? 바운스 어택 안 쓰고. 이게 얘는 9매일 쓸 거 아니에요. 얘는 7밖에 못 쓰겠지. 얘 뭐 9마력 단검이면 또 얘기가 다르겠지만 가격 차이가 비교가 안 되잖아. 9마력 단검하고 9메일하고 비교가 안 되기 때문에 그나마 비교할 수 있는 게 9메일하고 7마력 단검이잖아요. 이게 요목조목 좀 따져보면은 바운스 어택을 굳이 급하게 뽑을 이유는 없을 것 같아. 별로 써먹지도 못하는데. 저는 그 얘기입니다. 제 생각은 그 얘기인 거고, 특수하게 다음 사냥터가 나와봐야 알아요. 아니, 다음 사냥터 나와도 마찬가지야. <laughs> 생각해보면 굳이 바운스 어택을 쓸 필요가 없지. 그냥 구매를 써야지. 만약에 다음 사냥터가 나왔는데 잘 안 박혀. 그럼 바운스 어택을 써야 되나? 매일 써야지. 내가 보기에는 바운스 어택이 쓸모가 없어. 결론적으로 봤을 때는. 근데 PK 시에는 얘기가 달라집니다. PK 할 때는 한방 삥 나잖아요. 엄청나게 타격이 크죠. 어쨌든 결론은 PK밖에 쓸 수가 없어요. 사냥용으로는 못 써요, 저거. 지금 보면은 거의 사냥이 23시간이고, 23시간도 아니야. 거의 사냥이 23시간 59분이잖아. 그리고 PK는 평균적으로 따졌을 때 한 1, 2분 정도밖에 안 하잖아요. 지금까지 PK 한 번도 안 해본 사람도 있을 거 아니야. 그래서 바운스 어택은 일단은 급한 게 아니다. 우리가 급한 거는 블로우 어택입니다. 근데 블로우 어택도 마찬가지로 급한데 양손검을 써야 돼. 얘도 문제가 있어요. 보면 얘도 5분이고, 근데 얘도 어쨌든 MP를 소모하니까 그러면은 이걸 커버하려면은 뭐겠어요. 랭킹 100위 안에 들어야 됩니다. 랭킹 버프를 받아야 돼요. 무게 50% 이상일 때 자연 회복 가능. 요 랭킹 버프를 받아야지만 이제 블로우 어택도 쓸 수가 있는 거지. 아무튼 바운스 어택에 대한 의견은 저는 이렇습니다. 좀 길게 얘기했는데 이거를 뭐 다 그냥 곧이곧대로 들으지 마시고 여기서 필요한 부분만 발췌하셔가지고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바운스 어택은 쌈용이다. 끝!